야, 이걸 뭐라고 불러?
반시대.
Банштай борцтой.
반시대.
반시대?
반시대 차.
Будаатай.
뭐로 만든 거야 이거?
밀가루, 고기, 우유, 차.
나라는 왜 기분이 좋니?
뭐?
요즘에.
아니? 왜?
나라 걔 기분 좋아 보이는데 요즘에?
뭐 말이 통하는 사람이 와서 그런 거 봐.
<laughs> 말이 통하는 사람이 와서 그렇다고?
와서 그런 거 봐.
남이가 다른 얘기는 안 해? 남이가 다른 얘기는 안 해?
아니야?
남이랑 나랑 차 타고 가면서 얘기했어.
왜 뭐라고?
그리고 그 엄마 아빠한테 물어본다고. 그리고 차에서 전화했었어. 전화 통화했었어. 야, 의자를 어디서 좀 구해와야겠다. 잘 먹겠습니다.
Зүгээр зүгээр даан да.
잘 먹게.
너무 뜨거우니까.
괜찮아, 괜찮아.
Хаал.
이거 우유 아니야?
네, 우유.
괜찮은데? 와, 오늘 춥네요. <laughs> 오늘 진짜 춥다. 와, 지게차 타는데 손가락 끊어지는 줄 알았어요. 아, 이 스키 장갑이 딱 좋은데 스키 장갑을 도대체 어디다 놨는지 또 기억이 안 나네. 예전에 한창 스키 타러 다닐 때 장갑 좋은 거 저 한 2개 있었거든요. 그게 좋아요. 망가지지도 않고. 근데 그것도 집에 나오는데 없다 그러고 우리 애들이 아마 가져 놀다가 찌고 막 장난치다 잊어먹었는지. 아, 손가락 진짜 터질 뻔했다. <laughs> 어제 먹은 몽골 그 음식 만두국 같은 거, 우유 넣고 끓인 거, 그게 생각납니다. 그 짭짤한 게 따끈따끈한 게 좋던데 그게 걔네들 말로는 감기에 좋다고 저 해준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친구들은 저랑 같이 일을 하는 친구니까 어떻게 보면 제 직원 개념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대학생 애들이에요. 지금 방학 기간이어서 와 있고 이제 방학 끝나면 2월 말에 이제 학교로 가고요. 그러면 이제 대학원생 애들이 또 내려와요. 그리고 이제 수업을 몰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계속 하는 거죠, 이쪽으로 이제 애들이. 그래서 한 6명에서 8명 계속 같이 일하고 있는데 어제 같은 경우는 이제 맛있는 거 했다고 저보고 오라고 해서 가서 밥을 같이 먹은 겁니다. 이 친구들이 또 친구 한 명이 또 대학을 한국으로 와요. 근데 그 친구가 일본으로 가려고 그러다가 못 가고 원래는 내년에 시험을 봐서라든가 아무튼 내년에 한국으로 대학을 오려고 했는데 어떻게 덜컥 붙어가지고 올해 와야 돼요. 근데 등록금이 438만 원인가 그래요. 근데 이 꼬마들이 <laughs> 438만 원이 어딨어. <laughs> 없죠. 갓 20살인데 갓 20살짜리도 있고 막 17살에도 오고 막 그러더라고요. 자세한 내막은 저도 별 모르는데 없죠, 돈이. 그래서 저번에 한번 밤에 전화가 왔어요. 우리 막내한테. 제가 애기라 부르는데 이름이 만달입니다. 만달리카 뭐라 그러는데 그냥 만달이라 불러요. 꼬마가 전화 와가지고 사장님 뭐해요? <laughs> 그렇게 일하고 있다 그러니까 내일 점심 때 할 말이 있대요. 그래서 괜히 긴장되는 거 있죠. 직원 개념이니까 직원들이 할 말 있다 그러면 빨리 얘기 안 하고 나중에 얘기한다 그러면 그 긴장감 있잖아요. 제가 예전에 사업할 때 직원들이 꽤 있었어가지고 아는데 나중에 얘기 좀 하자 그러면 아 이거 좀 긴장하고 가야 되는 분위기죠. 그래서 빨리 얘기해라 그냥 이제 현안상으로 얘기해. 왜 내일 얘기 뭐 하려고 하니까 아니에요? 내일 <laughs> 점심 때 얘기할래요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얘기해라. 그래서 안 하더라고요. 다음날 아침에 가서도 뭔데 얼른 얘기해 그랬더니 아니에요? 좀 이따 얘기할게요 그러더라고요. 조용히 얘기해야 된다나? 그래서 좋은 일이냐 나쁜 일이냐. 좋은 일일 수도 있고 사장님한테는 고민스러운 일일 수도 있대요. 이 친구 한국말 잘해요. 어릴 때 한국에서 살았어가지고 부모님이 한국에 들어와 있어서 초등학교를 한국에서 다니고 몽골로 간 친구다 보니까 한국말 엄청 잘해요. 그래서 다른 친구들은 한국말 잘 못하는데 얘기하길래 얘기가 이제 그건 거죠. 그 등록금이 부족하다. 그래서 가부를 일한 거를 좀 먼저 달라. 그러니까 가부를 해달라는 거죠, 한마디로. 줄 수 있겠느냐 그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등록금이 얼마냐 그랬더니 438만 원인가 뭐 그럴 거예요. 제가 어제 점심 먹고 보내줬는데 <coughs> 그 얘기를 하길래 너네 저를 만난 지 얼마 안 됐어요. 그래서 너네 이거를 내가 빌려주면 어떻게 갚으려고 그러니까 그 일한 거를 이제 미래, 그러니까 요번 달까지 일한 거를 그 일할 거를 먼저 달라는 거니까. 그래서 그게 가불이라고 알려주니까 가불을 해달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얼마를 해줘야 되는데 그러니까 200만 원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럼 나머지 238만 원은 너네 어떻게 할래? 그랬더니 여기저기서 구해본대요. 너네 구할 데 있어? 그러니까 없대요. 그럼 뭐야 결국에는 구할 데가 없는데 나머지 금액은 어떻게 하려고 그랬더니 그 얘 엄마도 한국에 와 있는데 사기를 한번 당했던가 그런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딴 데서 일하지 말고 일하기 힘들면 이쪽으로 넘어와라라고 얘기를 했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얘기를 하다가 저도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왜냐면 솔직히 애들이 왔다가 뭐 갑자기 없어지고 <laughs> 가버리거나 연락 안 되거나 이래버리면 알바 개념이기 때문에 정확한 정직원 직원은 아니잖아요. 이렇게 그 학교 안 가는 날 몰아가지고 쫙 내려서 일하다가 다시 학교 갔다 쫙 내려왔다 왔다 갔다 하는 거다 보니까 그래서 고민을 하는데 제가 물어봤어요, 이 친구한테. 너는 나를 믿냐 그랬더니 저는 사장님을 믿는데요. <laughs> 그래서 너 만약에 월급을 내가 몇 달치 안 주고 한 번에 몰아서 줄게 그러면 그 말 믿겠냐? 그럼 그렇게 할래 하니까 자기 그렇게 한대요. 사장님 100% 믿는데요. 그러니까 할 말이 없잖아요. 아, 얘는 나를 믿는다는데 내가 너를 못 믿어라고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조금 고민을 했죠. 고민하다가 그래서 농담식으로 얘기했어요. 나머지 너네 그러면 200만 원을 내가 너네한테 먼저 주고 나머지 금액을 너네들이 나머지 친구들한테 너네들이 월급 받는 거를 너네들도 다 이 친구를 빌려줄 수 있냐 하니까 자기네 빌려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쭈 이것들 봐라, 조그만 것들이 의리 있네 또 이러면서 얘기하다가 그래 그러면 내가 300만 원을 먼저 해줄 테니까 나머지 너네가 구해봐. 일단 얘네들도 그런 노력은 해봐야 되니까. 그런데 이제 한 친구가 부모님이 아마 한국 들어와서 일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제가 자기 엄마 아빠한테 얘기를 했나 봐요. 얘기를 하니까 그러니까 자기 엄마 아빠한테 얘기한 친구 이름은 남이라는 친구인데 그 친구 남자친구가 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자기 엄마 아빠한테 도와달라고 사장님이 이만큼 도와주니까 엄마 아빠가 좀만 도와달라고 그랬는데 그 엄마 아빠가 또 흔쾌히 도와준다고 했더라고요. 그래서 돈을 받는 문제를 제가 얘기를 해줬어요. 나중에 갚을 게라는 건 없다. 일을 했을 때 일해서 일부 금액을 월급으로 내가 주고 나머지 금액을 너네 부모님한테 보내드릴 테니까 그렇게 갚아라. 안 그러면 돈 잘못하면 못 받는다 그랬더니 160만 원인가를 저한테로 보냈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왜 돈 나한테 보냈어 하니까 사장님이 모아가지고 등록금을 처리를 해달라 이거죠. 그래서 어제 제가 등록금을 냈습니다. 결국은 뭐 이 친구도 일을 할 거를 미리 준 거니까 갚을 해준 거니까 뭐 저를 믿는다는데 저는 또 안 믿을 순 없잖아요. 그리고 또 예쁜 짓을 많이 해요. 애들이 일 열심히 하고 군소리도 없고. 그래서 어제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 좋아가지고 맛있는 걸 한다 그래서 <laughs> 어제 점심 때 그거 같이 먹은 겁니다. 아, 그거 아니더라도 이 친구들이랑 밥 자주 먹어요. 저는 수시로 먹기도 하고요. 또 밥 먹으면 제가 공짜로는 안 먹습니다. 밥 먹은 대신 또 다른 부식거리 제가 또 잔뜩 사다 주기도 하고. 그러니까 제가 숙소랑 전기세, 기름값은 제가 다 내주고, 그리고 뭐 쌀, 뭐 이런 것들, 그리고 필요한 것들 다 내주고, 이 친구들은 고기를 많이 먹다 보니까 고기 이런 것들은 너네가 알아서 사고, 그리고 필요한 것들 제가 사다 주면서 제가 점심도 뭐 같이 밥 먹고 하면 그런 돈은 이제 점심값으로 내가 퉁친 다음에 다른 거 사다 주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어제 기분 좋아가지고 맛있는 거 있다고 밥 먹자 그래서 같이 밥 먹었는데 저는 몽골의 집이 잘 맞는 것 같아요.
주변에서는 저한테 뭐 얘기하죠. 너 그러다가 띠끼면 어떻게 하려고 그러냐 막 얘기하는데, 뭐 이 꼬마들이 저를 믿는다는데 저는 또 안 믿어줄 순 없잖아요. 저희 와이프도 또 흔쾌히 허락했고요. <laughs> 아, 참 큰일 났어 이거 뭐. <laughs> 그래서 <laughs> 여권 다 가지고 여권 사진 찍어놔야 돼 그랬더니 <laughs> 여권 다 가지고 오고 막 그랬었어요. 그래도 공부 안 되는데 자기 친구도 와야 되는데 친구가 등록금이 없어서 못 온다는데 그 걱정돼서 자기는 십시일반 모으려고 하는 모습 보면서 애처롭기도 하고, 막 18살 막 19살 때 한국으로 와요. 그러니까 아무도 없잖아요 한국 와서. 저랑 일했던 친구들이 다들 뭐라 그러냐면 한국에 아는 사람은 저밖에 없어요 애들은. 그래서 인연이 한번 되면 제가 거의 아빠벌이죠. 그러니까 웬만하면 제가 이쪽 일 안 하고 학교 다닐 때도 제가 웬만하면 다 챙겨주는데, 그래서 어제 밥 같이 먹었던 겁니다. 형님 왔다. 오늘은 공산 배송하는 형님하고 여기서 아침 같이 먹기로 했습니다. 일단 아침을 좀 먹고 올게요. 오늘 겁나 춥다. 다들 따뜻하게 입고 나가세요. 오늘 진짜 춥네요. 아, 왜 또 형님이 내세요? 내가 내려 그랬는데.
아,
<laughs>
내가 벌써 왔잖아. 어우,
아, 손가락 안 시리세요? 아, 나 손가락 터지는 줄 알았네.
나 장 깼잖아.
아, 나 스키 장갑이 어디 간지 없어요.
나 스키장 갈게서.
그러니까 그게 제일 좋은데.
나도.
어머니 잘 먹겠습니다.
나도. 저거 좀 되게 추워.
아, 오랜만에 손가락 시렸네 아주 그냥.
신발 맛있는데?
아니, 이 신발이 최고요. 물도 안 들어오고.
안 미끄러워?
<laughs> 아, 괜찮은데요? 뭐 일반 신발 안 미끄러우면 똑같지 뭐. 할아버지도 신발이고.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불만 먹어.
와, 오늘이 올겨울 들어 제일 추운 것 같아요. 지금도 여기 횡성역에서 내려왔는데 서울 방향이고요. 영하 7도, 8도 막 그럽니다. 아, 이렇게 추운 날에는 저희가 양배추라든지 이런 것들을 바깥 그 작업장에 쫙 꺼내놓고 원래는 팔레트채로 그냥 싹 꺼내놓은 다음에 스티커 콘티 박스에다가 스티커 붙이고 막 하거든요. 이런 날에 못 꺼내놔요. 얼까봐. 얼면 반품이기 때문에 냉장고 안에서 하나 꺼내서 랩 말고 작업하고 다시 집어넣고 <laughs> 냉장고 안에서 하나 꺼내서 작업하고, 아니면 냉장고에서 작업해가지고 나와서 랩 말고 다시 집어넣고, 그러니까 차 한 대 분량이 다 될 때까지 그 작업을 해요. 그런데 차에 실은 다음에 온풍기 틀어놓은 거거든, 차 안에다가. 아, 오늘이 제일 춥네요. 아, 손가락 끝이 얼마나 시린지 모르겠어요. 지게차만 타는 동생은 <laughs> 발이 시려 죽을라 그러고, 스티커 제가 작업은 제가 했거든요 오늘. 스티커 작업하는 저는 손가락 시려 죽을라 그러고. <laughs> 아, 네, 마무리 다 해서 싣고 지금 횡성 휴게소에서 기름 넣고 워셔액 넣고 그리고 나가는 중입니다. 아, 저 올라가 있는 남이라는 아까 아침에 말씀드렸던 몽골 친구들 남이라는 친구가 전화가 왔네요. 등록 잘 되고 이제 비자 절차 밟아서 2월 말쯤 아마 들어온다고 하네요. 들어와서 학교 다닌다고 얘기를 하네요. 사장님 고맙습니다 그러네. <laughs> 제가 뭐 특별히 해준 건 없는데 그냥 가불 해준 것 뿐인데. 애들이 아직 어려서 진짜 뭐 세상 물정 몰라요. 그 친구들이 전에는 방학 때 모텔 있잖아요. 모텔로 청소를 누가 소개시켜줬나 봐요. 같은 몽골인이. 글로 간다는 걸 제가 못 가게 했어요. 거기서 인연이 된 거거든요. 저랑 어떻게 인연이 이 친구 됐냐면, 이 만달이랑 친구랑 남이라는 친구는 이제 새해가 됐으니까 20살이죠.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왔다가 모텔로 청소하러 간다 하길래 뭐 터미널까지 데려다 주다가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모텔은 좀 위험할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설명해 주고 웬만하면 가지 말고 그냥 서울로 올라가라. 거기 가지 그런 데가 청소하지 마라. 너네 나이에 가는 곳이 아니다. 알바하라 그랬더니 한참 고민하더니 그럼 사장님이 여기 있을래요. 그래서 저랑 인연이 됐던 건데 제 딸뻘이죠. 완전히 딸 같아요. 아우, 조그만 해가지고 다들. 그래도 일하러 와서 뭐 아프거나 그러면 안 되니까 매일매일 아픈지 안 아픈지 이런 거 체크 다 하거든요 지금. 다행히 그 뭐 <coughs> 등록 잘 돼서 <coughs> 몽골에 넘어오는 친구는 2월달 2월 말에 온다고 하니까 다들 얘들이 지금 신났어요. 친구 온다고. 아유, 저는 이제 양성 갔다가 남사 갔다 오산을 가야 됩니다. 양배추가 지금 시장에서는 가격이 엄청 비싸거든요. 근데 유통센터에서 지금 마트 납품하는 그 홈플러스 납품하는 단가는 좀 낮아요. 그랬더니 양배추가 엄청나게 시켜대고 있습니다 지금. 내일은 물량이 더 많다는데. 아, 그리고 드디어 이번 주 토요일은 집에 갑니다. 아, 집에 얼마 만에 가는 거야 진짜. 추석 전전주인가 집에 가고 제가 안 갔으니까 뭐 중간에 처갓집에서라든지 한 번씩 애들은 보긴 봤는데 집에 가본 지는 진짜 오래됐네요. 이번 주말이 또 토요일은 놀토여가지고 놀토가 아니더라도 동생이 들어온다 그러니까 동생이 들어오겠다고 형님 얼른 집에 한번 갔다 오시라 그러더라고. 상황 봐서 일요일 날까지도 제가 아마 쉴 겁니다. 왜냐면 이제 팔레트를 제가 시장에다 반납할 게 있는데 지금 마트에다 싸놨거든요. 너무 많이 싸놨어요. 제가 봐도 조금 심하다 할 정도로 너무 많이 싸놔서 팔레트 한번 치워주려면 제가 팔레트 싣고 한번 올라가야 돼서 이번 주 토요일 날 마트 배송하고 새벽에 팔레트 다 싣고 집으로 드디어 갑니다.
며칠 전에 8일 날이죠. 어제 저희 딸 생일이기도 했고 또 22일 날이 와이프 생일이에요. 그래서 이번 주 가서 한꺼번에 몰아서 생일 축하 한번 해야죠. 아마 이번 주 갔다 오면 또 한동안 못 가겠죠, 저는. <laughs> 아이, 먹고 사는 게 참 그래도 힘든 거예요. <laughs> 그래서 드디어 이번 주는 하늘이 두 쪽이 나도 저는 갑니다. 설마 놀토인데 물량 작은 토요일인데 한 달에 한 번인가 걸려요 이게. 설마 또 막 두 대 분량 나오거나 그러진 않겠지. 아, 그래도 갑니다. <laughs> 저는 요번에 무조건 가야지. 날이 내일은 더 춥다고 하네요. 내일은 더 춥다고 하고 낮에도 이렇게 추운 거 보면 내일도 많이 추울 것 같아요. 자, 일단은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요. 독감 엄청 심해요. 저도 저희 작업하는 데서도 다 독감 걸리고 지금 막 애들 조금만 목이 아팠다 갑자기 와요. 거의 급성식으로. 아침에 멀쩡하던 양반이 점심 때 죽을라 그래요 막. 그래서 저희 일하는 저희 친구들도 지금 조금만 아프면 제가 얘기하라고 병원 가야 된다고 지금 계속 애들한테 말하고 있는데, 제가 엊그저께 저녁 때 갑자기 아팠다가 약 먹고선에 자고 일어날 때 괜찮은데 자기 전에 막 최면을 걸잖아요. 나는 아프면 안 돼, 나는 아프면 안 돼. 좀 이따가 눈을 뜨면 멀쩡한 상태로 있어라 막 이렇게 최면을 걸고 잔단 말이에요. 아마 그런 게 효과가 있을 거예요. 잤더니 다행히 <clears throat> 기침만 좀 나고 다른 데는 안 아파가지고 다행입니다. 저희들은 아파도 운행을 멈출 수가 없기 때문에 아프면 안 돼요. 아프면 너무 힘들어. <laughs> 자, 그럼 오늘 저는 배송을 하고 마지막에 두부를 싣고 가락도까지 올라갔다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남은 시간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하늘은 너무 예쁜데 날이 많이 춥습니다. 진짜 감기 조심하세요. 감기 올해 진짜 독합니다. 감기 꼭 조심하시고 따뜻하게 하루 보내시길 바랄게요. 다음에 뵐게요.